점심입니다. 식재료를 빨리 먹어 치워야 되니까.
아니, 그렇게 이런 거야.
아니 저런 걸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? 나와도 되는데? <laughs> 이걸 왜 했냐면 아빠 이걸로 옛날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스타킹 있지? 뭐 혀의 달인? <laughs> 뭐, 뭐 혀에 뭐 어떤 사람으로 나와가지고는 뭐 혀를 막 이렇게 세 개로 만들고 <laughs> 이런 걸 보여주는 거야. 그래서 나도 어? 나도 될 것 같은데 이러고 <laughs> 혀 끝에다 힘을 딱 줬거든?
아빠 전혀 안 되는데?
근데 되는 거야. 아 그래 저런 거
뽕하구나.
내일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.
형이라 그래? 네 아버지 꼴 던데.
점심입니다. 이거 먹어요. 찍고 있어요? 지금 제 친구 변세님 이제 더블 패티라는 영화에 나오셔가지고 보러 왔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인지 아홉 시도 안 됐는데 전세를 냈네요, 저희가.
아무도 없어요.
어떻게 이렇게 한 명도 없을 수가 있죠? 그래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더블패티 많이 봐주세요. 저의 친구 변소연님이 첫 영화를 찍었습니다. 너무 재밌어요. 다이어트 목표는?
변소연이 나가는 겁니다. 왜냐면 변소연이 나가면 제가 옷을 입고 요렇게 요렇게 다닐 수 있거든요. <laughs> 여기서 변소연을 빼보겠습니다. <laughs> 제 목표입니다.
점심입니다. 이제 내일부터 그거 이제 마시는 거 할 건데 그거 전에 냉장고에 있는 재료도 좀 비우려고 하다 보니까 야채를 다 먹어서 <laughs> 그냥 양파 조금 있는 거 넣고 고기만 넣고 했어요. 여러분, 제가 어제 영화를 보고 왔잖아요. 그 친구가 이제 거기에 이제 조금 출연을 해가지고 같이 보고 왔는데 이제 이름이 변서윤이에요. 이제 신인 배우인데 친구가 나왔다길래 또, 아, 또 막 설레, 괜히 설레는 마음으로 가가지고 이제 봤는데 영화 내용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. 더블 패티라는 영화인데 신승호님이랑 아이린님 나오는 영화인데 약간 이십 대 막 청춘물 그런 비슷한 거거든요. 근데 저는 약간 그런 영화를 좋아해가지고 보는 내내 너무 되게 흐뭇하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냥 약간 잔잔하니 보, 자기 전에 보기 좋은 어, 그런 영화였어요. 진짜 친구도 시-, 아직 신인이지만 연기를 잘하더라고요. 내가 알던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이었어요. 제가 아는 모습은 장난, 장난기 많은 그냥 소녀소녀한 그런 이미지였는데 거기 연기할 땐 또 다르더라고요. 역시. 그래서 아, 친구도 오랜만에 응원도 할 겸 해서 보고 왔죠. 근데 더블패티 진, 제, 저는 나름 너무 재밌게 봤는데 어제 저랑 친구 두 명이서 세 명이서 이제 영화를 보러 갔는데 저희 세 명 말고 딱 한 명 더 있었어요. 더블패티 재밌어요. 꼭 한번 보세요. 네. 진짜 재밌어요. 조용히 하세요. 어제 인생 맥주를 갔어요. <clears throat> 거기서 치즈볼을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? <laughs> 치즈볼이 너무 맛있어. 미친 것 같아. 그리고 그 까르보 치킨? 까르보 파스타 치킨? 그것도 먹었는데 와, 너무 맛있어. 물론 치킨, 치킨 한 조각에 치즈볼 하나 먹었어.
이거 먹어요. 따라란.
기대를 껴놨다고.